좋아요 및 구독은 만물유래 전설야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전설야담 사또 앞에 날아온 오동잎 채비하다 오원. 조선 정조 때인 천칠백칠십육 년 이동무, 박제가, 유득공, 이석우 네 사람은 합작 시집 건현집이 청나라에 소개되면서 조선시문 사대가라는 명성을 얻었습니다. 조선에서 시가와 산문을 가장 잘 짓는 네 문장가라는 뜻입니다. 이 중 한 명인 척제 이석우가 전라도 어느 읍에 현감으로 있을 때 일입니다. 여름날 오후 현청에 홀로 앉아 있는데 갑자기 회오리 바람이 불더니 그 바람과 함께 어디선가 오동나무 잎새 하나가 사또 앞에 떨어졌습니다. 사또는 그 이파리를 손에 들고 생각했습니다.
근처에서 오동나무를 본 일이 없는데 어디서 날아온 걸까?
사또는 아랫사람을 불러서 주변에 오동나무가 있냐고 물었습니다. 통인은 곰곰이 생각하더니 십리쯤 떨어진 곳에 있는 사찰 뒤에 큰 오동나무가 한 그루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사또는 그 말을 듣고 말했습니다.
차비해라.
차비는 어떤 일을 할 준비를 갖추어 차림을 이루는데 본래는 특별한 일을 맡기기 위하여 임시로 기용한 하인이나 노비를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이를테면 장수 밑에서 각종 잡무를 맡아보던 군조를 차비군, 우산을 받들고 상전을 모시던 사람을 우산차비라고 불렀습니다. 차비는 어떤 일을 준비했기에 그 일을 하기 위해 필요한 물건, 자세 따위를 미리 갖추어 차리는 일을 차비하다 또는 차비를 갖추다, 채비하다라고 말하게 됐습니다. 이윽고 사또는 통인을 거느리고 그 사찰을 찾아가면서 의문을 품었습니다. 가을도 아닌데 난데없이 오동잎이 현청에 날아든 일도 이상하거니와 십리 밖에 있는 절이라니 뭔가 이상했습니다. 자연적인 현상으로 보기에는 계절이 맞지 않고 거리도 무척 멀었으니까요.
현청에 오동나무가 없건만 하늘에서 내려오듯 떨어지다니 휘시 곡절이 있을 거야.
사또가 절에 도착했을 때 승려들은 어디 행사 갔는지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동나무는 수백 년 묵은 고목이었고 푸른 잎사귀들이 가득했습니다. 사또는 여기저기 살펴보더니 통인에게 오동나무 한쪽 밑을 파라고 지시했습니다. 통인은 영문도 모르고 시키는 대로 열심히 삽질했고 한 자가량 땅을 파니 뭔가가 살짝 보였습니다.
사또가 긴급히 말했습니다.
조심해서 주변을 파거라.
사또명에 따라 호연 물체 주변을 조심스레 파내던 통인은 잠시 후 놀라서 멈칫했습니다. 시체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깜짝 놀란 통인과 달리 사또는 침착한 표정으로 시체를 살펴봤습니다. 죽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십 대 후반 처녀였고 가슴 부위에 창칼이 꽂혀 있었습니다. 창칼은 여러 가지 작은 칼을 통틀어 이루며 반찬을 만드는 데 쓰는 작은 칼, 창칼에서 비롯된 말로 여겨지지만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사또는 그 창칼을 빼내어 자기 품에 넣고 통인에게 팠던 곳을 본래대로 흙으로 메워놓게 한 후 입조심을 시켰습니다.
너는 이 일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말라.
이튿날 아침 사또는 아전들과 하인들을 불러서 십리밖 사찰로 여름철 들러리 가자고 말했습니다. 일행은 술과 안주를 준비해서 길을 떠났고 연락을 받은 절에서는 사또를 환영하고자 법석을 떨었습니다. 사찰에 도착한 사또는 술을 마시며 여흥을 즐기다가 품에서 창칼을 꺼내어 나무 조각을 깎다가 옆에 있는 중들에게 말했습니다.
잘 들지 않으니 누가 내게 칼을 빌려주어.
한 승려가 창칼을 내놓았고 사또는 그 칼로 나무를 깎다가 역시 잘 들지 않는다며 다른 칼을 빌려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승려들로부터 모두 창칼을 받았고 사또는 그 칼들을 자신의 앞에 나란히 늘어놓았습니다. 이윽고 일을 끝낸 사또가 중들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됐으니 각자 자기 칼을 찾아가오.
승려들은 저마다 자신의 칼을 찾아갔는데 한 자루만 그대로 남았습니다. 그건 사또가 어제 여인 시체에서 뽑은 칼이었습니다. 사또가 시치미 떼고 중들에게 물었습니다.
이건 누구 칼이요?
한중이 그 칼을 살펴보더니 아무개 스님 칼 같다고 말하면서 옆에 있는 동료 승려에게 의견을 물었습니다. 그 승려도 그런 것 같다면서 역시 동료 승려에게 보여줬습니다. 그 결과 승려들의 의견이 일치했습니다.
그런데 그 스님은 지금 이 자리에 없습니다.
사또는 그 칼의 주인으로 지목된 승려를 불러서 물었습니다.
이 칼이 네 칼이냐?
그 승려는 아니라고 부인했으나 사또는 당황한 승려의 표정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처녀를 죽여서 저 오동나무 밑에 묻은 놈이 바로 내가 아니더냐.
뜻밖의 말에 크게 놀란 승려는 그 자리에 꿇어앉으며 범죄를 자백했습니다. 승려는 이틀 전에 아랫마을 사는 처녀를 유혹하다가 말을 듣지 않자 살해해서 나무 밑에 암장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사또가 오늘 행차한다기에 겁이 나서 여흥에 참석하지 않았노라는 고백도 했습니다. 사또는 즉각 타락한 승려를 붙잡아 옥에 가두게 했고 원통하게 죽은 여인의 시신을 거둬 예를 갖춰 장례를 지내주었습니다. 이에 사람들은 명판관이라면서 이석우를 칭송했습니다. 이석우는 역사, 도술, 예언, 풍수에 능했으며 날아온 오동잎을 단초로 오동나무 밑에 한 곳이 다른 땅과 달리 보임을 간과하지 않아 묻힐 뻔한 사건을 밝혀낸 것입니다.